AI에 관한 각종 많은 것들을 다뤄보는 AI를 부탁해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이버오로의 김수관 기자입니다. 그동안 학생 바둑은 잘 안 다룬 것 같죠? 네, 그 학생 바둑 오늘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2021 학생 랭킹전이 25일에 사이버오로 온라인 대국실에서 개막을 했습니다. 이 대회는요, 학생들에게 온라인 대회를 치르게 해서 기량 향상을 도모하는 그런 대회인데요. 대한바둑협회가 주관하고 주최하는 대회입니다. 이 대회는 8개 부문에서 선수들이 출전을 해요. 초등학교 1학년부터 고등학생부까지 8개 부문으로 치르는데 4차까지 치른 다음에 성적 상위 32명이 11월에 열리는 최종 랭킹전에서 최종 순위를 다투는 그런 대회입니다. 네, 이제 우선은 중등부랑 고등부가 먼저 대국을 했는데, 이제 5전 전승을 거둔 김상우 군이 1위에 올랐어요. 중등부에서. 네, 마지막 5라운드는 백결 선수, 백결군과 둔 바둑인데, 김상우 군과 백결군이 둔 바둑을 오늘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 바둑을 다 볼 건 아니고, 하이라이트를 좀 살펴볼게요. <laughs> 네, 지금 백이 이제 김상우 군입니다. 네, 김상우 군이 이제 그래서 어깨 짚은 장면인데요. 네, 이걸 이제 밀었어요. 이제 흑진이 워낙 크니까 깨자고 하는 거고, 여기서 움직인 건데, 흑이 차단을 하고요. 네, 이제 포위망을 형성을 했는데, 이때 김상우 선수가 좀 멋있게 두려고 자, 여기를 붙였습니다. 요새 이렇게 하는 것이 많이 사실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기대면서, 이쪽에 기대면서 뭔가 타개를 모색하겠다, 이런 의미로 보이는데, 얼핏 볼 때는 그렇게 보였는데, 이 경우에는요, 좀 거리가 좀 멀었는지 AI는 이 수는 좀 무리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왜냐면요, 여기를 이렇게 찝는 수가 있어요. 여기를 찝으면, 이걸 이으면, 자, 여기를 젖혀놓고요. 자, 그 다음 뭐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공격을 하면 받아야 하잖아요. 자, 이쪽을 점점 뛰면은 이 한 점이 고립이 됩니다. 자, 이렇게 이 돌들도 위험하기 때문에 나와야 하는데, 자, 점점 골짜기 깊어지죠. 이 백이 굉장히 이 공간 안에서, 물론 싸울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싸울 수는 있는데 굉장히 힘든 자세로 싸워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좀 무리했을 수 있다. 그래서 다르게 두는 게 좋았다는 얘기를 합니다. 인공지능은. 네, 이때는 돌아와 보면요. 자, 여기를 붙이지 말고, 이 정도로 하면은, 자, 이 정도로 하면은 괜찮지 않았냐. 이런 얘기를 합니다. 네. 자, 그리고요, 이 바둑을 잠깐 중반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실전에는요, 예, 실전에는 이렇게 그냥 늘었어요. <laughs> 예, 느는 바람에 별일이 없었습니다. 그냥 백이 괜찮은 그런 국면이 됐는데, 백이 위험할 수도 있었다. 김상우 선수가 위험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AI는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중반에 또 재밌는 게 하나 더 있어서 그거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젖히고요. 뭐 이런 진행이 계속됩니다. 자, 백이 중앙에서 타개하는 과정이고요. 쭉쭉 한번 볼게요. 예, 쭉쭉 지나가서, 자, 여기 우화 변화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이곳에서 흑이 이렇게 마늘모를 차단하고 나왔는데요. 여기 백이 끊긴 넉점이 뭔가 제압당할 것 같죠? 자, 나왔는데, 자, 끼워 이었습니다. 사실은 이제 끼워 일 필요가 없었다고 해요. 여기서 끼워 그냥 찝으면 되거든요. 찝으면 이 두 점 잡기 때문에, 네, 그냥 찝으면 되기 때문에 요거는 좀 아쉬운 장면이었고요. 자, 이때, 자, 보십시오. 네. 자, 여길 도는데, 아, 자, 이게, 사실 이 바둑을 백이 이기긴 했지만, 자칫 이게 패착이 될 수도 있는 정도의 안 좋은 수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때문에, 이전까지 좋았던 백의 흐름이 나빠지는 거죠. 왜냐면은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 105점이 죽었다고 보고 여기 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실전에 여기를 받았는데 완전히 죽어버렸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그냥 이 교환을 안 해놓고 그냥 아무데나 두더라도 이게 완전히 죽은 게 아니기 때문에 활용 가치가 많은데 그것을 없앴다는 거죠. 예, 그걸 어떻게 그럼 백이 두었어야 하느냐, 그걸 한번 볼게요. 일단 요거 단수를 하나 쳐두고요. 자, 여기는 이런 맛이 있다는 거죠. 자, 요렇게 두는 맛이 있다는 거죠. 네. 이거를 만약에 이쪽만 잡겠다 그러면요, 이렇게 뚫습니다. 예, 뚫으면은 <laughs> 건널 수가 없어요. 맛이 워낙 나쁘기 때문에 이게 요렇게만 둬도, 자, 문제가 생깁니다. 이걸 끊으면요, 여기 단수가 많이 들어가죠. 예, 바로 단수, 단수 잡아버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는 둘 수가 없고요. 흑이 이렇게 둘 수 없고 보강을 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여기를 잇고요. 자, 이렇게 살아와요. 이 돌들이 다 살아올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는 겁니다. 마늘모로 공격하는 것은 붙여서 금방 연결이 가능하죠. 네, 그래서 이런 맛이 있었고, 그리고 이게 아니더라도요. 자, 그러면 물론 이렇게 물러나는 것은 이렇게, 자, 차단해서 그만입니다. 자, 그런데 이으면 어떡하죠? 애초에 흑이 그냥 이렇게 이어서 전체를 다 노리겠다. 자, 그러면 여전히 여기 들여다보는 맛이 있잖아요. 들여다봐서 끊기까지 하면은 일단 비근 확보예요. 그쵸? 네, 그래서 이런 거를 생각한 채 이제 다른 곳을 끝내기를 먼저 한다고 합니다. 자, 이쪽을 보시죠. 네, 이쪽을, 자, 다른 데를 먼저 할게요. 자, 이런 거 할 수 있겠죠. 나와서 끊으면은 받아야 됩니다. 여기 단수가 들어가니까 이제 받아야죠. 이것도 선수죠. 네, 이런 정도로 된다고 보면은, 자, 이렇게 해놓고, 자, 이런 거 하나 이을까요?
네, 받아야 할 겁니다. 자, 이쪽 하나 끊으면 또 받아야죠. 단수 치고 단수 치면 수가 나기 때문에 뻗어야 하는데, 이때 자, 이제 움직입니다. 이곳을. 그러면은 이 백이 잘 안 잡힌다는 거예요. 이으면은 자, 이렇게 두어서요. 예를 들어서 이제 씌우는 것은, 자, 씌우는 것은 여기까지 다 해놨잖아요. 이 백이. 자, 씌우는 것은 이렇게 마늘모로만 가도요. 가장 쉽게 해볼게요. 이렇게 밀고, 이때 끊을 수가 없죠. 예, 끊으면은 붙입니다. 끊으면 잡히기 때문에요. 이거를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두는 거고요. 자, 여기를 두면 단수니까요. 또 단수죠. 뭐 다른 데를 가도 됩니다. 이랬으면은 그냥 여기서 거의 판이 결정되는 이런 상황이 되죠. <laughs> 그래서 이런 맛이 많았는데 백은 충분히 이런 맛등을 노릴 수가 있었는데 잘 모르겠더라도, 그러니까 그 장면에서 잘 모르겠더라도 그냥 죽여버린 거는 아쉽다, 이런 얘기였습니다. 다시 그 장면 한번 되돌아가 볼게요. 자, 요거 너무 아까웠죠? 네, 그냥 여기, 자, 이 부분에서 그냥 여기를 둔 거는요, 실전에 여기 둔 건 너무 아깝습니다. 한 방에 죽여가지고, 아, 이게 너무 아깝게 들어갔습니다. 그냥 놔두고만 있어도 판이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laughs> 근데 아쉽게 됐는데, 예, 인공지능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맛을 아끼고 여기 들여다보는 같은 게 있으니까 일단은 아껴두는 것이 좋다. 만약에 수를 낸다면 이제 아까처럼 뭐 이런 식으로, 자, 여기를 들여다봐서 이걸 하는지 이걸 하는지 이게 지켜본다 이거죠. 예. 이래서 뭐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이쪽 맛이 있죠. 들여다보는 맛이 있었다는 겁니다. 오늘은 이제 어떤 교훈을 얻는다고 하면은 아껴라. <laughs> 맛이 좀 있을 것 같으면 아껴라, 뭐 이런 교훈인데, 뭐 다 아는 거지만 우리가 실천하지 못하는 내용 중 하나죠. 네, 그거를 오늘 AI 통해서, AI를 부탁해 통해서 한번 이렇게 알아봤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